오케이. 어? 왔어. 어, 나. 아, 여기는 포항. 오, 오, 저 갑이 보인다. 갑이가 보입니다. 보여. 오늘은 해변. 아래 해변 보이시죠? 네, 해변에서 오늘 갑오징어를 한번 노려볼게요. 부표 부분, 부분하고 요 배 뒤쪽 주변. 아, 있어, 있어. 저 보이네, 두 마리. 아, 오늘은 사월 오일. 날씨는 겁나 덥습니다. 여기는 해변. 딱 요쯤. 여기다가, 오케이. 요쯤에서. 자, 자리를 딱 잡고. 벚꽃, 개나리, 완전 봄이죠. 무늬는 제가 지금 요즘 그 수온이 십이 도, 십삼 도 정도 되는데, 십삼 도 이상 되면은 제가 탐사를 해 볼게요. 예, 평균 한 십삼 도 유지, 십삼 도 이상 유지가 되면은, 자, 나와라. 어저께 쓰던 거 핑크 블링블링. 여기는 갑신 포인트. 예, 송요시 갑신 포인트. 밤에도 나오고 낮에도 나오고. 바람이, 아, 여 뒷바람이 좋은데 옆바람이 불어요. 예, 얼굴 다 탈까봐 일부러 다 가렸어요. 여러분 이해 좀 해주세요. 마귀 꿀. 아, 여기 자리 좋다. 아유, 얼굴 다 타게 생겼다. 소중한 내 피부. 자, 첫 캐스팅 갑니다. 아, 비거리 안 나온다. 큰일 났다. 쪼꼬미로 바꿔야 되겠다. 저 비, 배 뒤에까지 날아가야 되는데 안 날아가.
오케이, 오케이, 가네. 음, 어저께 하던 그 염분이, 예, 뭉쳐 있어 가지고 한번 풀어주고 던지니까는 잘 날아가네요. 오늘도 시작해 봅시다. 딱 배 끝부분, 예, 끝부분에 딱 서가지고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꼼꼼하게, 예, 꼼꼼하게 체크해 갖고 바로 발 앞에, 예, 입 앞에 딱 떨, 떨겨주면 됩니다. 아, 가보자. 오늘도 이거 한 마리 잡아보자. 수온이 요즘 십이 도, 십삼 도 되는데, 어, 수심 낮은 곳 있죠. 예, 내, 내항, 내항이라든지 요렇게 수심 낮은 곳은 낮에 수온이 조금이라도 더 오르겠죠. 예, 그쪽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. 요즘 햇빛이 뜨거우니까 선크림 꼭 바르시고요. 채비는 똑같습니다. 원줄 영 점 육 호, 합사 영 점 육 호, T형 도래. 오늘은 블러드 아이언 수평 왕눈이. 자, 있어. 예, 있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. 분명히 있어. 있을 거야. 액션은 액션. 자, 톡 톡 톡 톡. 싱커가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, 어, 왕눈이, 왕눈이 에기만 이렇게 엉덩이만 까딱까딱까딱 움직이게. 그래 하고 한 이십, 삼십 초 기다렸다가, 예, 또 한 오십 센티미터 쭉 당겼다가 또 기다렸다가 엉덩이 흔들어주고, 예, 그런 식으로. 싱커는 바닥 찍은 상태에서 에기 엉덩이만 살짝 이렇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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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라 하고 또 스테이 멈추고, 이러다 보면은 쭉 당겨요. 예, 초리 끝부분에 느낌이 와요. 촉, 쭉. 그때 이제 챔질을 탁. 예, 조류가 없으니까, 보통 내항에는 조류가 없으니까 엉덩이를 흔들어 줘야 돼. 엉덩이를 흔들어 톡톡 꼼꼼하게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하는데 꼼꼼하게 이렇게 쫙 구석구석. 이제 왼쪽부터 오른쪽까지, 오른쪽으로, 예, 탐사를 해 볼게요. 자, 왼쪽부터 던질게요. 왼쪽. 그리고 에기 바늘에 풀이 있으면 안 돼요. 수평이 안 맞아요. 수평이. 불어서 털어내야 돼. 깨끗하게. 자, 깨끗하게 털고 다시 캐스팅. 캐스팅.
너무 강하게 주면은 에기가 아래로 바늘이 크게 움직이겠죠. 그럼 풀에 걸릴 확률이 많이 높아요. 아주 약하게 살짝 살짝 움직이게. 톡 톡 톡 톡 톡. 야, 씨, 물고기가 건드렸나 방금? 어? 왔어. 왔어, 왔어. 왔어. 왔어요. 아하. 왔어, 왔어. 왔어. 왔어요. 가비가 왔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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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아, 왔어요. <laughs> 잡았다. 해변 갑오징어. 예, 서프. 음. 아, 잡았습니다. 또 잡았다. 놔라. 놔라. 에헤이, 뭐 꽉 쥐고 있어. 아, 응? 왜 이렇게 꽉 쥐고 있어? 들어가, 일로. 아, 고마워. Thank you. 아, 어이. 어, 바람. 갑시다. 에이, 바람은, 바람 때문에 안 되겠어. 철수. 철수, 철수. 나. 으흐, 일로 와봐. 아, 일로 와봐. 아, 나, 나. 아, 어허, 어허, 들어가.
샥 바람을 빼고. 음, 오늘은 사월 오일. 으, 오늘은 사월 오일 어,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, 예, 한 시간 정도. 이거 바람이, 이 바람이 아니었는데 더 이상 낚시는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. 요렇게 하다가 <clears throat> 수온 좀 계속 오르고 그러면은 사월 한 말? 예, 빠르면 한 사월, 빠르면 한 사월 중순? 예, 그때부터 산란 무늬 오징어를, 예, 어디선가 또 하고 있지 않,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, 아쉽지만 다음, 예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